남은작명 철학원입니다. 자, 손씨 여자 이름 모음. 우리가 이제 음용오행상 작명이나 개명이 가능한 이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발음오행상 목오행은 이제 기역, 키읔이고요. 아, 화오행은 니은, 디귿, 리을, 티귿, 토오행은 이응, 히읗, 금오행은 시읒, 지읒, 치읒이고, 수오행은 미음, 비읍, 피읍입니다. 이게 이제 정설이고요. 가끔 이응, 히읗을 이제 수오행이라 그러고 미음, 비읍, 피읍, 토오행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만은, 이제 훈민정음 해례본이라 그래서 주장하는 분이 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거의 이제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는 이런 주장을 따르고 있고, 뭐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는 훈민정음 해례본이라 그래 이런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은 이제 다수 이론을 따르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음용오행상 상생이 되는 이름으로 줘야 된다는 얘기는, 어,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이제 다시 돌아가는 것은 상생이고요. 상극이라고 하는 것은, 아, 이게 목토, 예를 들어서 목, 목은 기역인데 얘 이름이 토니까 가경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짓는 거, 토극수라고 하는 유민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짓는 거, 수화라고 하는 것은, 어, 민태라고 이렇게 이름을 짓는 거, 화극금이라고 하는 것은 태중이라고 이름을 짓는 거, 금금목이라고 하는 것은 수경이라고 이름을 짓는 거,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발음오행상 목화 토금수를 이렇게 상생이 되는, 이것이 첫머리 글자가 됐든 받침이 됐든, 예를 들어서 손씨성은 이 초성, 어, 초성은 시읒이니까 금오행이고요. 받침은 니은이니까, 니은이니까, 아, 이건 화오행입니다. 그래서, 어, 발음오행 상생을 따질 때 성의 <clears throat> 초성, 첫머리 글자와 이름 두 글자의 상생상극을 따져도 되고요. 그게 이제 상생이 안 되지 않을 때는 손씨성의 니은 받침이 있으니까 성의 받침과, 아, 그 다음에 이름의 에, 첫머리 글자나 종, 받침을 따져서 상생상극이 되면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생이 되는 이름 구조 한번 따져보죠. 첫 번째 손씨성이 이응 히읗이 오면은 두 번째 이응 히읗, 그 다음에 니은 디귿 리을 티귿, 시읒 지읒 차로, 어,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하는 이름으로 작명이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뭐 손한이라 그랬을 때 첫머리 글자만 따지면 금, 토, 화로 상생이 되는 거고요. 뭐 손하이라 그럴 때 금, 토, 토로 상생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손, 아, 하서, 하선이, 하설이 할 때 이제 금, 토, 화로 이제 상생이 되는 좋은 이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씨성 이름을 지을 때 이응 히읗자 다음에, 음, 두 번째 이응 히읗, 니은 디귿 리을 티귿, 시읒 지읒 치읒자로 시작한 이름을 줘야 되는 것이고요.
예를 들어서 어, 효민이, 효빈이, 유민이, 유경이처럼, 그러니까 효민이, 효민이, 유빈이라고 하는 것은 효빈이죠. 이렇게 금, 금, 첫머리 금을 따지면 금, 토, 수가 되고, 어, 유빈이는 유, 손유빈도 금, 토, 수가 되고, 유경이라는 이름은 금, 토 이렇게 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극이 되는 이름으로 이름을 줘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씨성이 좀 작명이 가능한 이름을 일부 좀 모아봤어요. 예를 들어서 하자로 시작하는 이름, 그 다음에 이자로 시작한 이름, 뭐 효자로 시작한 이름을 일부 모았으니까 이름을 지을 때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시읒, 지읒, 치읒자가 오면은요, 두 번째 이응, 히읗이나 미음, 비읍, 피읍으로 시작한 이름이 작명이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손지안이라 그럴 때 이게 이제 금이 되고 금이 되고 토가 되니까 상생이 되는 이름이고요. 만약에 이제 손수민이다 그랬을 때 이제 금금, 음, 금금수가 되니까, 아, 금금수가 되니까 상생이 되는, 아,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여기서 이제 뭐 지자, <clears throat> 주자, 뭐 채인이, 채이, 소윤이, 소율이, 시율이, 시율이, 채율이 이름을 일부, 이름을 일부 모아봤으니까요. 작명하실 때 이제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손씨성에 시읒, 지읒이 처음에 왔을 때 손지수라 수지 이런 이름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수나 수지라는 이름은 금, 금, 금이 되거든요. 금금이 세 개 연속해서 있는 이름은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채림이처럼 금금인데 또 화가 돼요. 이것도 화극금이 돼서 나쁜 거고요. 채경이 수경이라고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금금 목이 돼서 나쁜 겁니다. 그래서 시읒, 물론 이제 예외가 있, 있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름 가운데 뭐 손정림이 이렇게 할 때는 분명히 초성으로는 금금화인데 정자에 이렇게 이제 이응 받침이 이게 토거든요. 그래서 금금토화 이렇게 이제 상생이 되는 예, 이름 <clears throat> 그 첫 번째 이름에 이제 어떤 받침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약간 기능이 달라질 수는 있는데요. 어, 요거는 이제 길한 거죠. 예, 길한 겁니다. 어쨌든 지수, 수지, 채림이, 채경이, 수경이처럼 어, 이런 이름으로 어, 작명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니은 디귿 리을 티귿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씨성에는 손도연이다 했을 때 첫머리 글자만 따지면은 분명히 금화토로 상극이 되는데요. 받침이 니은 받침이 있어요. 손씨성이 니은 받침은 화라 그랬고 도자도 화고 연자가 토니까 <clears throat> 화토로 이제 상생이 되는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뭐 도경이, 다경이, 로하, 로영이 이런 이름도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상극이 되는 이름은 손다나, 그러면 이제 에, 받침상으로 금, 화, 화로 상극이 되고 밑에도 화, 화, 화로 화가 세 개가 있어 나쁜 이름이 되는 거고요. 손다빈이라는 이름도 화까지는 좋아하는데 화수가 돼서 나쁜 거고, 다솔이도 화, 화까지는 좋은데 화금이 돼서 이제 나쁜 이름이 되기 때문에 이런 이름으로 작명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미음, 비읍, 피읍이 왔을 때, 두 번째 미음, 비읍, 피읍, 시읒, 지읒, 치읒, 기역, 기역으로 작명, 작명이 가능하다. <clears throat> 그래서 미소리, 미경이, 뭐 비주, 미서 이런 이름도 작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러면 손미라, 손미영이 같은 이름도 나쁜 거죠. 어, 예를 들어서 금이고 미자가 순대, 나자가 화가 되고, 미영이는 금수, 토가 돼서 이렇게 수국화, 토국수 돼서 이런 이름들은 <clears throat> 작명이 불가능하다는 이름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름을 짓는 이제 방법에는 이제 다양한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름을 지을 때 우리는 가장 이제 기초적인 사항은 한자사주 수리성묘학에, 이거는 이제 뭐 우리가 대부분 철학관이라든지 인터넷 작명소 작명법인데, 그 외에도 이제 수십 가지 성묘학 이론이 있으니까 가능하면 한자사주 수리성묘학으로 백 점이 되고, 어, 기타 성묘학으로 한 열 개 정도 이상 좋은 이름 지시면은 음, 그 이름은 좋다 이렇게 보시고 이해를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자사주 수리성묘학이 이제 기본적인 사항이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위에서 손씨성의 작명 가능한 이름 따진 거는 음용행 이 부분만 설명한 거고요. 기타 획수, 수리, 분파, 불용, 자오행 작명 이런 부분도 이제 고려해서 이름을 지시는 것은 아주 기초적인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우리가 이름을 질 때 사주를 보고 이름을 줘야 되거든요. 어, 사주를 보고 시신용신을 찾아가지고 사주에 좋은 기운을 가진 한자로서 이름을 줘야 되는 것은 아주 기본적인 사항인데, 에, 가끔 보면은 이제 사주 무시하고 이름 짓는 분이 있어요. 이건 뭐 사주 보지도 않고 이름을 짓는 것은 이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절대. 그 다음에 사주에 없는 오행을로 작명하는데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사주에 없어, 없다고 하더라도 이게 기신이 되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아주 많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주를 분석해서 사주에 좋은 기운을 갖고 줘야지, 개수 세가지고 어, 목, 화, 토, 금, 수 세가지고 개수 세가지고, 이건 초딩들 뭐 산수할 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초딩, 우리 초등학생들 뭐 목화토 금수 개수 세가지고 없는 거 집어넣는 거는 뭐 초등학생들, 어, 산수 공부하는 거지, 이건 작명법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과 이름이 자오행이 상승이 좋고 상극이 되면 나쁘다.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주에 좋은 기운을 넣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름을 질 때 뭐 김채율이다. 이게 이제 캘제자가 목이고 법률자가 화거든요. 김씨성이 금이에요. 그럼 사주에 목화용신이 되면은 목오행이나 화오행이 용신이 되면은 여기서 목화 기운을 넣어서 이름에 지으면 되는 것이지. <clears throat> 어, 그 목화용신이 돼서 목화를 집어넣는데 성이 금목화로 상극에서 나쁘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주를 볼지 모르는 분이 성과 이름이 자원이 상승이 되고 좋고 상극이 되면 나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주를 보죠. 을목이 묘월에 태어난 목이 엄청 강해요. 그럼 당연히 이제 사주에 좋은 기운은 화오행이라든지 토라든지 금이 좋은 기운이 되겠고 용신이고, 목이 강하니까 목하고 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신이 되는 겁니다. 본받을 효자는 이제 토오행이고요. 보배진자는 금오행으로 사주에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한자인데, 물론 이것은 수리가 나빠요. 어, 손이 십 획이고 효자가 팔 획이고 진이 십 획이니까 십팔, 십팔, 이십에 이십육이, 이십팔이 되거든요. 그래서 중년운세하고 말년운세가 이십 획으로 나쁘고, 어, 그 다음에 말년운세가 이십 획으로 나쁘니까 나쁜 거고, 또 이 보배진자는 이제 불용한자예요. 불용한자. 그래서 이거는 이름에 쓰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음, 되겠습니다. 손우진할 때 어, 버두자는 수오행이고 우거질자는 목오행인데, 여러분 이름을 지을 때 사주를 보고 사주를 보고 사주의 좋은 기운, 시용신 작명법이라 그랬습니다. 시신 용신 작명법. 그래서 여러분 이름을 지을 때 내 사주의 좋은 기운이 뭐고 나쁜 기운이 뭔지는 무조건 찾아봐야 돼요. 자, 계일간이 신월에 태어나서 강해요. 그럼 이 사주는 당연히 금수기운이 강하니까 금수기운이 강함으로 반대로 목오행, 화오행, 조토오행은 사주의 희신이 되는 거고요. 금수오행은 이거는 기신이 되는 겁니다. 이건 나쁜 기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버두자는 이제 수오행이니까 사주에 나쁘고, 우질자는 목오행으로 사주에 좋은데, 물론 이제 손우진이라는 이름은 십 획, 사 획, 십사 획이니까 수리상으로 나쁩니다. 어쨌든 간에 이게요. 어, 십사니까 이제 작년 운세가 십사 획으로 나쁘니까 나쁜 이제 아, 이름이 되고, 또 말년 운세도 이십팔 획으로 나쁜 거예요. 수리상으로 나쁜 이름, 이름이 나쁜 이름이 되겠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사주를 보고 이름을 지어야 된다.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자는 어쨌든 버두자는 수오행으로 사주의 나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손씨성 어, 여자 이름, 작명 가능한 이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상생이 되는 이름으로 줘야 되고 절대 상극이 되는 이름으로 줘서는 안 되고요. 작명법에는 다양한 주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많은 성리학으로 좋은 이름 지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한자사주 수리성명은 기초적인 사항이니까 <clears throat> 이 부분에 관해서는 무조건 백 점이 되는 이름으로 줘야 됩니다. 음, 사주에 희용신 양법이 있어서 반드시 사주를 보고 여러분 이름을 줘야 되고, 사주를 보지 않고 이름을 짓는 것은 잘못된 작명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